키워. 이엔에프피 분위기 메이커. 나한테 가까운 걸 체크할 건데 그 네모 안에다가 동그라미로 종이가 빵꾸가 날 정도로 꼭 눌러서 꼭 눌러서 칠해야 됩니다. 한 번 있고 동그라미. 오케이?
예.
자, 예.
야, 네?
이러면서 그 네모 안에다가 그 네모 안에다가
바깥에 타는 거 아니야? 뭐야, 형 안쪽으로 하라고 했잖아요. 집중해서 들어야 돼, 나 이거. 아까 잘 때부터 그러니까 그걸 때부터 알아봤어요.
박지환,
박지환?
이엔티피.
박지환으로 됐습니다.
변, 건우.
건우. 뭐지?
보니까 다 읽어봤어요?
예.
자, 이에스티피 세 명 손 들어봐요. 이에스티피. 네. 가장 활동력이 좋아. 가장 여자를 좋아하고
아,
밝히고.
잘못 나왔는데? 난 확실히 아니야.
이에스티피, 이에스에프피, 이엔티피. 아, 요쪽은 다 유머 감각이 뛰어나요. 이에스에프피 우리 박성민 선수 어.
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사람들에게 사기를 가장 잘 당하는 스타일이에요. 다른 사람 말에 훅 하면 안 돼요. 에? 옆에서 이에스티피가 어디 가자 하면 따라가면 안 돼. 남 따라 자기가 가지고 망한 사람들 많아요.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. 오케이?
동민이 형이
네, 여기 내향들, 예, 요쪽으로 옵니다. 그리고 E를 쓰는 외향들은 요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내향 다섯 명 요쪽으로 넘어서요.
아니 한번 한번
아, 하고 싶은 말 하세요.
네, 일단 좀 말을 크게 했으면 좋겠고요. 어, 자신이 생각하는 의견들이나 있으면 좀 속으로 썩히지 말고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너무 안에서만 놀지 말고 좀 밖에 나가서 활기차게 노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거 제가 말한 거예요, 제가.
공통점은 뭐였어요? 공통점은?
아, 일단 저희 공통점은 일단 활기차고 긍정적이고요. 그리고 좀 말이 많은 것 같고 멘탈도 강한 것 같고 좀 성격이 좀 좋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잘생겼습니다.
그렇지, 잘생겼다.
한 번뿐인 인생 재밌게 살아라.
아, 재밌게 살았으면 좋겠다.
학교 갔었지.
외향에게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?
눈치가
눈치가 좀 있으면 좋겠다.
산만하다.
아, 산만하다.
말에 주제가
어, 너무 왔다리 갔다리 한다.
싸우자는 우리 격려해주는 거야.
공통점 뭐였어요?
자기 주체가 말 많은 사람과 같이 있으면
기빨리 나니까 좀 집중 좀 하세요. 저 맞죠? <laughs> 그 다음에 조청대양.
너무 말이 많은 것 같고 자기 주체를 못하는 것 같고.
음. 자기 주체가 안 돼.
너만 이승민이 얘기하면 안 되지. 너만 해라, 너만 해라.
자기 자기 본인 스스로 판단이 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집, 집중력이 부족하고.
카메라, 카메라 한 장.
집중력 부족하고.
야, 착하게 써줘야 돼.
두 사람씩 가위바위보 해요. 예, 진 사람은 이제 아빠가 되는 거예요.
어? 야, 재밌게 좀 해봐, 재밌게.
가나, 가난한 농부가 살았었는데 이제 열심히 밭을 갈고 있었는데 이제 밭을 가던 나 끝에 뭐가 걸린 거죠.
전 아들이잖아요. 이기셨어야죠.
뭐가 걸려서 파보니까 거기에 금붕어가 있어서
돈을 많이 벌어서 그러니까 어떻게 돈을 하나도 없는데?
들어봐야죠. 재미없어요?
아버지. 금융을 못 그리니까 돈이죠.
청라, 청라동에서 통화버스 개인 통사 이백 불 들었어.
오케이. 그 다음에
저 한국 시리즈 칠 차전 엠브이피.
엠브이피.
우승해가지고 엠브이피.
어.
저 한 시즌에 한국 시리즈랑 정규 시즌 엠브이피.
두 개 다. 오케이. 자, 수고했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
어, 오늘 진짜 동기들도 그렇고 선배들 다 엠비티아이 검사해가지고 성향들을 다 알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고, 약간 좀 재, 재미로 약간 좀 피해야 될 사람들 몇 명 있는 것 같고 <laughs> 알려주신 강사님도 되게 좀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진짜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.
입단 동기들의 성격을 다 파악할 수 있어서 이제 뭔가 뭘 더 조심해야 되고 뭘 더 잘해야 되고 할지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.
주민 어떻게?
아니, 주먹 어디까지 당기는 거야?
안 땡겼어, 안 땡겼어. 집중하는 변건우 선수.
방 탐방 같은 거죠.
고민하는 박지환 선수. 웃지 마세요. 아, 네.
하지 마라.
안 했습니다.
이게 이게 할까요? 아니 아니 맞. 아니, 너무 부담스럽다 이거.
이래도 되는 거 맞아?